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채널에 공지한 것처럼 다음 주부터 선생님과 함께 TOPIK 1 듣기와 읽기를 공부할 거예요. 박수! <laughs> 그런데 오늘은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토픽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간단히 TOPIK 시험을 소개하고 듣기와 읽기 문제 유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들이 한국에서 일을 하기 원하거나 살기 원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TOPIK 공식 사이트를 소개할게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www.topiktopic.go.kr 여기에 가면 메뉴를 영어로 보실 수 있습니다. 베트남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른 나라 언어도 있습니다. TOPIK 시험은 수준에 따라 TOPIK 1과 TOPIK 2 두 개로 나뉩니다. 그리고 시험 성적에 따라 TOPIK 1은 1급, 2급, 그리고 TOPIK 2는 3급, 4급, 5급, 6급으로 나뉩니다. 총 6개의 등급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TOPIK 1을 공부할 건데요. 200점 중에서 80점 이상을 받으면 1급, 140점 이상을 받으면 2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듣기 시험하고 읽기 시험이 있는데요. 듣기 시험은 1번부터 30번까지 30문제, 그리고 읽기 시험은 31번부터 70번까지 40문제가 있습니다. 듣기 100점, 읽기 100점, 총 200점 만점입니다. 그리고 듣기, 읽기 70문제를 1교시 100분 안에 풀어야 합니다. 그럼 TOPIK 시험 일정을 살펴볼게요. 여러분이 매년 TOPIK 시험 일정은 조금 전에 보았던 TOPIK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 일정은 대한민국, 한국과 해외 일정이 조금 다른데요. 여러분이 10월 시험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8월 초에 미리 등록을 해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듣기와 읽기 문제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듣기는 두 번씩 들을 수 있습니다.
듣기 문제, 읽기 문제 모두 1번, 2번, 3번, 4번 중에 하나를 고르는 사지선다형입니다. 듣기, 읽기 모두 8개의 문제 유형이 있는데요. 자세한 문제 유형과 풀이 방법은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하도록 하고 오늘은 간단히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유형 1번부터 4번 물음에 맞는 대답 고르기. 두 번째 5번, 6번 이어지는 말 고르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대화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 7번에서 10번인데요. 대화하는 장소 고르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지금까지 시험에 나왔던 모든 장소들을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네 번째 11번에서 14번 대화 주제 고르기. 대화를 듣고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주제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15번, 16번 대화를 듣고 알맞은 그림 고르기. 여섯 번째 17번에서 21번인데요. 대화 내용을 듣고 같은 것 고르기. 일곱 번째 22번에서 24번 여자의 중심 생각 고르기. 남자와 여자의 대화를 듣고 그 중에서 여자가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 여자의 중심 생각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여덟 번째 25번에서 30번까지인데요. 앞선 문제 유형들과 달리 이 문제는 대화를 듣고 한 문제가 아니라 두 문제에 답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읽기 문제 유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31번에서 33번 주어진 글을 읽고 주제 고르기. 두 번째 34번에서 39번 괄호에 들어갈 말 고르기. 단어가 나오기도 하고 문법이 나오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 문제 유형은 좀 특별한데요. 잘 기억해 두세요. 40번, 41번, 42번 세 문제는 맞는 것이 아니라 맞지 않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강조해 줄게요. 네 번째, 43번에서 45번 내용이 같은 것 고르기. 다섯 번째, 46번에서 48번 중심 내용 고르기. 여섯 번째, 49번에서 56번 그리고 마지막 문제 유형이죠. 59번에서 70번 모두 지문을 읽고 두 문제에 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57번, 58번은 4개의 문장이 주어지는데 순서가 잘못돼 있어요. 우리가 읽으면서 순서에 맞게 문장을 배열해야 합니다. 어때요? 설명만 들어서는 잘 모르겠죠? 다음 주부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주부터 열심히 공부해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길 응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